같은 쪽 엉덩이 밑으로 이렇게 딱 집어넣겠습니다.
그러니까 선생님 이게 지금 비단 스타킹이지만 뭐 고무줄이나 뭐 그런 거 있잖아요. 기구들, 그죠?
네, 밴드라든지 뭐든지 집에서 좀 쉽게 사용하시라고 스타킹으로 한 거고요.
예, 예.
어떻게 한 거예요?
잠깐만요, 선생님.
자, 그냥 걸어서요.
이렇게 보면요. 자,
네,
아, 조겨.
걸고, 자, 이 손은 잡고 엉덩이 밑으로, 예.
그대로 당겨서 엉덩이에 넣고 깔고 앉아주시는 거죠.
예.
자, 이때 중요한 거는 항상 이렇게 하체를 강화한다고 허리를 다치면 안 되니까요.
네.
허리를 곧게 이렇게 펴주시고 그다음에 아랫배에 살짝 힘을 줘서 이 자세를 유지하신 다음에 이 상태에서 가볍게 쭉 이렇게 밀어주시는 겁니다.
네. 네.
이때 중요한 거는
아, 여기 발등을 밀어요? 여기 안쪽으로 당겨요?
당기면서 다리를 쭉 이렇게 밀면서 올려주는 거죠. 이때 이 허벅지 쪽에 근육의 힘이 딱 들어가는 게
예, 예. 어디?
오.
아, 여기 딱 왔네요.
느껴지셔야 됩니다. 자, 살짝
힘이 딱 왔어요, 여기.
오.
네네.
풀었다가 다시
이거 고탄력인가 봐, 스타킹이.
그래요?
얘가 반항을 하네.
자, 천천히 쭉 이렇게 밀어 올려주시면서
야, 여기 허벅지 딱 여기 힘이 들어가요. 그러니까 지금 거기
일단은
어우.
있습니다, 여기가. 아, 여기 왔어요, 이제. 여기. 아, 예.
어우, 이거. 어우.
저기 죄송한데 허벅지 왜 이렇게 물렁물렁해요? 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 아, 너무 물렁물렁해서.
아, 내가 아까 깜짝 놀랐어.
아니, 지금
이렇게 하는데 이게 멀커덩해. 두부야, 두부.
아니, 준다고 준 거야.
예, 지금 힘 준 거예요? 힘 줬는데도 물렁물렁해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.
깜짝 놀랐어, 진짜로.
예.
아까 말씀드렸던 이 하체 근육 중에서 이제 상체의 무게를 무릎에 받는 충격을 가장 많이 이렇게 충격을
그 운동 하셔야겠어요. 네.
완전 짝짝이야.
분산시켜 줄 수 있는 이 허벅지 근육을 강하게 단련해 주는 것이 하체 관절 건강에 굉장히 중요한데, 일단은 앞쪽 방향을 기본으로
이쪽하고 이쪽하고.
예.
하시다가 이제 조금 측면으로, 네,
아, 측면으로 벌어지기도 하고
한쪽으로만 해?
또 안쪽 근육이 좀 약할 때는 안쪽으로도 좀 강도를 좀 높이고 싶으시면 허벅지의 길이를 좀 짧게 하시면 굉장히 좀 강도를 느끼실 수 있고, 자, 이 같은 동작을 그 의자에서도 할 수 있어요.
안쪽으로. 예. 예. 아.
의자에 앉아서도, 그러니까 생활 중에 간단하게 좀 하시도록 알려드리는 거니까
네네네. 집에서 요걸 한 몇 분 정도 하면 될까요?
일단은 본인 체력에 맞춰야 되니까 일단은 10번을 기준으로 하시고 조금씩 체력에 여유가 생기시면 그때 좀 더 이렇게 늘려가시죠.
네. 네네. 네네.
네.
아니, 김영규 선생님이 얼마나 열심히 해주셨으면요. 저는 김희애 씨 이후에 이런 물광 피부 처음 봅니다. 야, 여러분 박수로, 예, 감사합니다.